아니 근데 일단 여러분들 레앙 이거 지금 능력치 영입이 되고 나서
네. 예.
아이따마 장만님 별풍선 이백 개
어 우리 마시 아 아니 레앙 형님이 이거 만렙 찍고 여러분 팀 컬러 다 받으면 여기서 드리블 더 올라가는데, 아 그러니까 내가 원래 최종으로 사실 꿈꾸는 드림팀이 있잖아.
어, 정말 형님 감사합니다. 와우. 그러네.
나의 그 푸드컵 포르투갈의 목표는 이거란 말이지.
그쵸. 와, 드리블.
그러니까 이게 백오십삼 일 찍혀야 돼.
와우. 이거 지리긴 한다. 와, 미쳤다 이거.
기가 막히잖아, 기가 막히잖아 여러분들. 야 이거부터 레앙 이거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요.
상일아, 이 정도면은 지금 여기까지 샀으면 이제
네. 오, 근데 포르투갈 좀 괜찮게 나오는데?
이제 에덴 아자르짜리에
아, 푸트리.
후보님, 재승으로
푸트리를 사야 되는데.
아,
아
컨텐츠 해주신 거 유튜브 재밌게 잘 봤습니다.
저니맨 푸트리네.
봉훈이가 레앙이 별로라 그랬다고요? 에이, 이거 써봤나 금카?
금카는 안 써왔죠.
뭐 레앙 뭐 티비 시즌 쓴 거 아니야?
<laughs> 티비 시절 레앙이 어딨어.
아니 파레앙 쓴 거 아니냐고 얘들아.
아, 파레앙.
아 뭐 막 써봤자 에스피엘이겠지 당연하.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레앙 오케이. 어, 저거까지 영입됐기 때문에 아주 기가 막힙니다. 어휴. 아, 거기 막 식사 데이트도 하고 막 이래 거기.
오.
뭐야 나 그냥 대화하고 있는데 갑자기 먹혔어.
아, 상당히 넌 잘했는데?
뭐야?
푸스카스. 어, 속았다.
어 뭐야?
갑자기 왜 들이받는 수비를 하셨지?
아 여러분들 여러분들이랑 아까 얘기하다가 잠깐 실수해서 그래. 잠깐만요 여러분들.
칸셀루. 아이, 까비. 그쵸?
이제 바로 빨리 이제 지금 지금이라도 정리해야 돼. 형 말 들어.
아, 곧 이천오백억?
형이 많이 해봤잖아 이드.
맞죠? 와우, 레아!
레앙. <laughs>
아직 포르투갈 다 완성은 아니에요.
아직 미완성입니다 형님.
예.
예, 설설 맞추고 있는 중이라서.
공식 경기죠? 나이스 동점.
그러니까 지금 호날두랑 레앙이랑 같은 자리에서 나왔거든. 그러니까 걔네 얘네 둘은 되게 잘 맞아 서로 시너지가.
맞아요. 칸셀루. 레아.
Nope.
아, 와!
아씨, 야 근데 얘는 왜 이렇게 체형이 되게 뭔가 다르냐?
네. 어, 어떤 게 달라요?
그러니까 체형이 존나 체감이 안 좋을 것 같은데 존나 좋아.
네. 파닥파닥
그러니까 이거 뭐라 그래? 이거 뭔가 체감이
제가 외로 키에 비해 부드럽네.
그래 그래 맞아 상현아 바로 그 얘기하고 싶었던 거야 형이.
음.
뿌꾸 형 C의 일 번이요. 레앙, 레앙 에이씨 밀란 포르투갈 됐다. 그렇지.
봤어?
슛 좋다.
뭔가 약간 이게 다리가 왜 길지 뭔가? 느낌이? 아, 이런 유형이 누가 했지? 백팔십팔이구나. 아, 어쩐지 키가 존나 크네.
밤바 형님은 체감이 좋진 않을 텐데. 체감 유형은 아니긴 한데.
와, 쟤 혼자서 그냥 알아서 태클한 거야. 나 안 건드렸는데.
레앙 튕기면 일단 에이씨 밀란 포르투갈 두 개 있고.
야, 혹시 설마 나 먹혀야 끝나는 거니? 씨발?
어우.
아, 진짜.
세이드로프 나왔어? 까비. 연장 있나? 없네.
자, 여러분들 레앙 한 번 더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레앙, 레앙, 레앙. 와, 진짜.
미쳤다 진짜. 아니 존나 그냥 뭔가 그 약간 이런 내가 체감을 지금까지 써본 적이 없는 것 같아.
네. 음.
비니시우스는 키나 이런 부분들이 퍼터가 맛있는 유형이고, 레앙은 이제 백팔십팔의 보통 체형인데 어떻게 이렇게 퍼터가 맛있게 나가느냐.
맞아요. 그니까요.
이게 나는 여러 가지 생각 중에서 하나, 일단 포르투갈이 확실히 드리블이 좋은 선수들이 많고 킹케미는 아직 안 깨졌긴 하지만 이 선수 자체가 드리블 좋게 나왔나 봐.
네. 아, 킴케미로 왔죠. 그죠, 그죠, 그죠. 네. 아자르. 찔렀다. 아, 되나? 와, 레앙. 잘 움직여주네.
왼발이야! 아이, 약발사.
아.
오케이, 요거는 어쩔 수 없었어.
그쵸. 이건 솔직히 까먹 가고. 레앙. 아, 까비.
오이씨, 키커는 열한 시밖에 하시네. 얘 풀터백이거든.
맞아요. 돼요.
그렇지.
그렇지. 되거든요.
풀터백이라 되거든. <laughs> 센터백이 아니야.
맞아요.
곽튜브가 가장 싫어하는 풀터백이야.
맞아요. 와우. 이거다. 그렇지.
진짜 그치 말했지.
와, 그 순간 퍼터 지렸다.
퍼터가, 아니 근데 퍼터가 여러분 장난 아니야.
맛깔나게 해줬다.
내가 진짜 그 비니시우스급으로 퍼터가 맛있어.
그러니까 오, 요거 인정요. 오, 레앙.
그렇지.
레앙.
에우세비우!
와, 둘이 콤비 지렸다. 둘 다 빠르니까
<laughs> 아니 왜 이게 뭐지? 내가 왜 이렇게 개인기를 잘 치지?
지렸다. 에, 좋았다.
레앙. 와, 레앙 패스 호날두.
<laughs> 아니 레앙 진짜 패스면 패스, 슈팅이면 슈팅.
그러니까 스피드면 스피드, 몸살 몸살 다 가졌네. 레앙. 와, 빠르다. 근데 슈템포가 개빠르네. 레앙. 와, 야.
와, 아니 근데 레앙이 아까 내가 얘기했지만 여러분 다리 길이가 아니 근데 되게 유별나게 긴 느낌이 나요.
아, 그러니까요. 자, 한번 찔러주고요.
그렇지.
오, 요.
왜 이렇게 안 나가 씨. 키가 와 이리 씹히노. 어, 한 D를 한 세 번 눌렀는데 너무 씹혀. 근데 이제 이런 데서 볼 수 있는 게 경합해도 몸빵이 된다.
몸싸움 맞아요. 일단 키에서 나온 기본적인.
아. 와, 이거 여러분들 레앙 진짜 미쳤는데? 와, 여러분들 이거 진짜 레앙 너무 좋은데? 아니 왜냐면 이게 드리블이 아 백사십육까지 나오네.
그러니까 이거 훌케가지고 백오십 넘네.
볼 컨트롤 백사십 나오고. 이거 그러니까 지금 이 선수가 다 받으면 그냥 괴물 카드가 되는 건데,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맞추려는 이 포르투갈의 마지막 최고의 정점의 카드에 있는 윙어라서 주전으로 가겠다. 근데 사실 윙어 쓰기 아까울 정도인데요. 뭔가 투톱 자리에 쓰고 싶은데 여기에는 사실 제비 형님이랑 그 다음에 시시날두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버금가는 선수가 딱히 없어서 윙어로 보내야 되는 상황인데 뭔가 톱 자리에 쓰고 싶은 선수다. 드리블 백오십삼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대로 가면 와 진짜 최고의 영입. 포르투갈 하는 분들은 레앙 무조건 주전입니다.
하파엘레아.